삼성 갤럭시 S22 공기계 미사용 새 제품 에스엠 구공일은 최신 기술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스마트폰입니다. 이 제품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저장 용량을 제공하여 사진, 동영상, 앱 등을 자유롭게 저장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o.
특히 안드로이드 오에스 업데이트가 이천이십육 년까지 지원되며 보안 업데이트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제공되어 오랜 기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디자인과 카메라 성능에 대해 매우 만족하고 있으며 실제로 부모님께서도 사용하시기에 적합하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중고폰임에도 불구하고 새 제품처럼 깨끗한 상태로 배송되어 가성비가 뛰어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이처럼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이는 성능과 디자인, 가격면에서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여러분의 스마트폰 선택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